돈이잖아요. 7조 원을 엔비디아한테 주고, 야, 너희가 갖고 있는 GPU 다 내놔. 다른 데 주지 마. 우리한테 다 줘라고 지금 이야기할 정도입니다. 그런데 그 일론 머스크가 보통 사람이 아니거든요. 일론 머스크는 화성에다가 한 100만 명 정도 사람들이 이주해서 할 수 있는 것들을 만들고 있는데, 거기에 또 필요한 게 인공지능 관련한 회사에 XAI한테 한 1년 만에 자산 가치가 70조 원이 됐어요. 근데 얘네들이 거의 다 뭐가 있어야 H100, H200이라는 이런 장비가 있어야 돼요. 근데 한국에는 이 H100이 세상에 그래픽 카드가 통틀어서 2000장이 안 됩니다. 통틀어서. 근데 저희 회사가 H100을 한 4000장 정도 갖고 있고, 나머지 또 그래픽 카드를 4만 장 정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국은 정말 뒤처져 있는 거예요, 인공지능 분야에 있어서. 그래서 김연아 요즘 해가지고 구로디지털 가산했다가 이거 뭐 만든다고 하고 있는데, 돈을 싸질머져 가도 엔비디아에서 생산을 못합니다. 워낙에 다 많이 가져가고 있는 입장이기 때문에. 그래서 인공지능은 저렇게 보시면 계속 성장을 하고 있고요. 이 게임 시장에도 지금 현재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아까 인공지능하고 게임 시장 같은 경우는 무조건 GPU가 필요하고요. 메타버스 시장도 앞으로 계속 많이 발전할 겁니다.
네.
메타버스 들어보셨죠?
네.
예, 저희가 예를 들어서 그 정신병 환자들한테도 치료를 많이 하거든요. 이렇게 고글을 쓰게 되면 VR 같은 경우도 심신을 안정하게 해줍니다.
음,
그래서 정신병이라든가 우울증이나 이런 사람도 치료도 많이 하고요. 내가 홍콩에 예를 들어서 매장을 내가 이런 메타버스 시장에 들어가게 되면은 거기를 내가 직접 가보지 않아도 물건을 구매할 수 있고 실제로 확인해 볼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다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아까 저희 회사가 무슨 코인을 한다 그랬죠? 에이셔라는 코인을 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이 에이셔를 가지고 거기서 돈을 주고 사는 게 아니고, 여기 조그마한 이 채굴기 오른쪽에 보면 나와 있지 않습니까? 엣지라는 에이셔 채굴기입니다. 지금 밖에 나와 있어요. 이 에이셔 채굴기가 저희가 저거를 매집을 하려고 이거 마케팅을 하는 거고, 이거를 가지고 채굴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요게 얼마냐면은 한 2200달러 정도 돼요. 채굴기 하나가. 그런데 저게 꼽아놨을 때 전기세가 25W에서 48W밖에 안 먹어요. 그러면은 백열전구 한 개값이죠. 한 달 내내 틀어봐야 저거 한 대가 한 5,000원 정도 먹습니다. 전기세를. 전기세가 5,000원 밖에 안 먹어요. 잘 들어보십시오.
이불을 왜 꺼?
그런데 전기세가 싸잖아요. 옛날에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채굴기 같은 경우는 전기세가 굉장히 비쌌어요. 그러니까 채산성이 안 나오니까 채굴을 못해요. 지금 비트코인 채굴한다고 뛰어들어도요, 지금 반감기 때문에 채굴기 비트코인 채굴이 안 됩니다. 지금 뛰어들면 늦어요. 그 전에 했어야지. 그런데 저게 우리가 보면은 영업이익률 ROI라고 하잖아요.
예.
손익분기점을 생각을 해야 되는데, 지금 에이셔가 지금 업비트에 가면은 한 115원 정도 합니다.
근데 저희가 했을 때 저번에 제가 90원, 80원에 시작을 했었는데 지금 아까 110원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러면 100원이라고 칠게요. 요 채굴기가 하루에 몇 개를 채굴하냐면요, 100개를 채굴해요. 그러면 100개를 채굴하면 100원이면 얼마입니까? 하루에? 얼마를 벌어들입니까? 저 기계가? 10,000원 벌어들이잖아요. 그러면 한 달에 일단 하루만 벌어도 전기세 값은 일단은 끝났죠. 그쵸? 그럼 10,000원인데, 그럼 하루에 10,000원이면은 제가 뭐 피곤하다고 토요일 채굴 안 하는 거 아니에요. 전기만 꼽아놓으면 채굴을 하니까. 그럼 10,000원 곱하기 30일이면은 한 달에 30만 원이잖아요. 그쵸?
네.
30만 원이기 때문에 채산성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그러면은 여기가 지금 홍콩에 있는 채굴장이거든요. 이거를 알고 위에서 지금 홍콩 같은 경우는 이게 지금 일부분만 보여드리는 그 옆 뒤편에 더 있습니다. 보시면 위에 지금 한 7개 정도가 있어요. 저게 30만 원씩 하루에 벌어들인다고 생각했을 때 지금 얼마입니까? 37이 하루에 210만 원씩 벌어들이는 겁니다. 몇 개입니까? 근데 저희가 지금 130원 올라갔다가 좀 빠진 거거든요. 근데 채굴기가 아까 말 한 2200달러 이 정도밖에 안 돼요. 2000달러밖에 안 돼요. 저희가 또 홍콩하고 3000대 대량 주문을 했기 때문에 저희가 이거를 채굴기를 들여가지고 충무로 쪽에서 채굴기 세팅해서 지금 현재 돌아가고 있습니다. 현재. 그래서 지금 회사가 지금 이렇게 사람들한테 돈을 걷어가지고 채굴기를 충무로에 넣어서 채굴이 많이 나오니까 수익이 많이 되니까 이거를 빨리빨리 채굴해가지고 좀 나눠가자는 목적에서 지금 이렇게 마케팅을 하고 있는 겁니다.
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세상에 좋은 코인들 많아요. 근데 지금 비트가 1억 5천 오늘 찍었거든요. 이게 3억 가려면 2배잖아요.
네.
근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무겁지 않습니까? 이 뚱뚱한 애를 올리기 어렵잖아요. 근데 100원짜리가 200원 가긴 쉽습니다. 그렇잖아요. 10원짜리가 20원, 30원 가긴 쉽거든요. 저희들은 아까 상도 받았다고 말씀드렸다시피 코인의 가치가 계속 성장을 하고 미국 정부에서는 내년에 암호화폐 정책으로 계속 올라가기 때문에 저희들은 쓰이는 코인입니다. 수익을 돈 벌어온 코인이고 채굴기인데 이 채굴기가 수명이요. 보시면 5년에서 10년까지 갑니다. 저게 발열이 없어요. 만져보시면 끝나시고 저기 한번 만져보십시오. 예.
아메리카노 한 잔씩 하시라고.
아메리카노요?
아, 예.
네네네네. 이거 좀 더 한번 드셔보십시오. 감사합니다. 자, 보시면 저 채굴기 수명이요, 5년에서 10년 정도 갑니다. 그러니까 채굴기 수명이 좋다는 거는 저게 계속적으로 돈을 수입을 벌어들일 수밖에 없다는 거고, 저희가 채굴할 때 담보금이 2100 몇 개가 들어가요.
아메리카.
회사 입장에서는 이 코인 가격이 오르면은 저희 담보금도 회사에서는 큰 수익 자원으로 좀 남아있을 수 있는 거고요.
네.
저희가 이거를 마케팅으로 돈이 들어가게 되면은 어느 정도 쉐어가 되는 건데, 잘 보십시오. 컴투스 홀딩스라는 우리 한국의 유명한 게임 회사가 있어요. 이 게임 회사가 우리 이 에이셔 재단하고 1000만 달러 기술 개발을 했고요.
여기 보시면은 에이셔가 Fast Company에서 차세대 기술상으로도 이번에 선정을 받았고 2025년도 1억 달러 규모의 생태계 펀드 조성한다고 하는데 벌써부터 돈을 업체들이 막 돈을 주고 있더라고요.
음,
벌써부터 참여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벌써 100만, 여기 지금 1억 달러 규모에 지금 하고 있고, 이렇게 지금 좋은 코인을 갖고 마케팅했던 사례가 하나 있습니다. 지금 그 역삼역에 한국은행 있어요. 한국은행 뒤편에서 그 빗썸에 지금 여기 빗썸인데 빗썸에 너버스 코인이라는 이렇게 상장된 코인을 갖고 채굴기 마케팅을 했습니다. 그때 얼마였느냐? 이게 주봉이에요. 월봉이 아니고 주봉인데 그때 3원이었어요.
네.
3원.
어,
제가 코인 공부를 했던 사람이고 거래소 일했던 사람인데 이거를 듣고 내가 공부를 했는데 행동에 옮기지 않았어요.
음, 음,
3원짜리가. 근데 금년 5월 달에 얼마까지 갔는지 한번 보십시오. 최고가 얼마입니까?
50, 열,
54원 갔어요. 사장님들이 3원짜리를 한 500만 원어치면 사놨으면은 그냥 예.
18배. 음,
그냥 매덕을 보시는 겁니다. 매덕을 그냥 억 단위를 보시는 겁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저희가 현재 지금 저희가 처음에 80원에 시작했던 60원, 80원에 했던 게 지금 130원까지 올라갔는데 앞으로 보시면은요, 에이셔 이 일봉 차트인데 더 많이 올라갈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 더 많이 올라갈 거라고 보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에이셔를 가질 수 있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거래소에서 정말 좋다라고 하면 사시는 방법도 있고, 두 번째는 뭐냐면 저희 에이셔 채굴 마케팅에 참여해가지고 지금 개수를 모으는 방법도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네.
저희가 100만원짜리, 300만원짜리 패키지가 있어요. 100만원, 300만원짜리가 있는데
네,
저희가 100만원짜리를 예를 들어 투자를 하시면은 저희가 100만원에 저희가 3배를 드립니다.
아,
예, 300% 순환으로 이렇게 저희가 드리고 있습니다. 300% 정도 드리고 있어요. 그러면은 저희가 수당을 출금을 할 때 하루에 1%씩 주는데 출금을 할 때 뭐를 받느냐? 나는 원화로 받을래. 100만 원 넣고 3배면은 300만 원 아닙니까? 원화로 받을래? 아니야. 나는 에이셔 코인이 좋을 것 같아. 이게 앞으로 지금 바이낸스나 지금 곧 상장한다고 하니까 올라갈 것 같아. 그러면은 출금을 할 때 에이셔 코인으로 체크를 하고 출금하면은 본인들 코인원 빗썸 지갑 연결해 놓으면 거기로 바로 코인을 저희가 넣어드립니다. 그러면 받아놨다가 이놈이 오르면은 내가 수익이 훨씬 많아지고 내 원금을 빨리 찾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300% 줄 수 있는 거는 아까 말했다시피 저게 채산성이 워낙 좋기 때문에 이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회사 입장에서는 이 사장님이 예를 들어서 300만 원 투자를 하시고 나는 3배니까 900을 벌었다고 치더라도 저 채굴기 수명이 아까 말했던 5에서 10년 정도 가지 않습니까? 이분은 내가 나는 그만하고 안 할래 하더라도 저게 계속 회사 입장에서는 대수를 3만 대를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벌어주기 때문에 회사 입장에서는 유저들이 이제 그만하더라도 채굴기가 많이 남으니까 수익을 많이 가져갈 수 있어서 이렇게 마케팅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아시겠죠? 에이셔가 정말 좋은 코인이니까 한번 잘 생각해 보셔가지고 진행을 해 보시면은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지금 에이셔를 마케팅으로 들어가서 코인으로 출금해 가지고 좀 재미를 좀 많이 보고 있습니다. 예, 아시겠죠? 예, 이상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궁금.